네, 반갑습니다. PSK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31,400원이고요. 7.53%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9월 19일 오후 1시 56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PSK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 심지어 52주 최고가를 찍어놨어요. 끄집어내리겠죠 그리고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담 같은 거 일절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2 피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가 함께, 몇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과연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것만 딱 기억하시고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 기다리세요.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얘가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요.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보시게 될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010-3040-2452. 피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PSK-3D 랜드 테마 상승세 이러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자, 엔비디아 인텔에다가 지금 투자를 한다. 삼성전자. 협력업체이기 때문에 올라갔다 뭐 이렇게 나와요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쿼를 통과를 해서 HBM3 장비 반도체를 납품을 할 예정이에요 엔비디아에 자 엔비디아에 납품을 한다 근데 삼성전자의 PSK가 이미 전공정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2차 협력업체가 되는 거예요 엔비디아 2차 협력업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52주 신고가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야, 여기에 확실한 뭔가가 블라블라 해서 PSK 얼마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도 여기 재무 상태, 자본 상태 멀쩡하고 배당을 빵빵하게 잘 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 010-30402452 피해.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급등주 싫어하신 분들 단한 분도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상계 내일 막 상한가 가고 난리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코롱. 모빌리티 그룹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3연상 4연상 가는 거 보셨을 거고요. 그거 말고도 뭐 수두룩 빽빽하게 많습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할수 있을까요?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는 여기 지금 네이버 실시간 화면인데 기사가 어떤 기사가 나올지 미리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 올라간 거나서뭘 잡으면은 삼성전자 9만원에 사가지고 4년 동안 물려 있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갖지만 바닥에 있는 거 언제 나갈지 알고 사면은 급등주로 빵하고 짧게 굵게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정보 들어오는 대로 제가 월비 내면서 아주 큰돈 내면서 정보 받아서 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렸죠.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자료. 들어오는 대로 무료로 그냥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 같은 거일절마시고요저 아무것도 원하는 거 없어요. 제가 힘들어 보고 고생해봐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까 빠르게 그냥 급등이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아요. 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자본주의의 모든 가격 결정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사는 사람 많으면 올라가고 파는 사람 많으면 내려가는 게이 자본주의예요. 세력들이 그냥 돈으로 장난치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날고기는 애들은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검색시까지 사용을 해요. 그냥 여기 띠딕 누르면은. 실시간으로 뭐가 올라가고 뭐가 내려가는지를 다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고, 그래서 제가 돈 주고 사온 거, 어차피 저는 다 봤잖아요. 다 알고, 돈도 벌 만큼 신나게 벌어 봤어요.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보람 좀 느껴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급등이라고 그냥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정도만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고, 우리가 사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게 되면은 가격방어가 된단 말이에요. 제가 원하는 것도 그거고, 연락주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을 조금 강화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